얼마 전 미국 군사 전문지 더 디플로매트지에 한국의 KF-X가 가장 성공적인 5세대 전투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는 기사를 내보냈다. 온갖 부정적인 견해를 무릅쓰고 꾸준히 추진해온 KF-X의 시제기가 올해 말까지 조립을 마치고 내년 초 공개를 한다고 한다. 내년에 시제기를 공개하면 곧바로 시험 비행에 들어가고 각종 무기류의 통합 작업과 시험 발사 등을 거치며 핵심 장비들의 테스트 및 튜닝 작업이 개시된다. 그 과정을 마치면 2026년부터 본격적인 양산과 실전 배치에 돌입한다. 그동안 미국이 KF-X 탑재용 무기를 판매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여 KF-X 사업에 대해 비관적인 견해를 보이는 사람들이 많았었다. 그러나 미국은 실존하는 기체가 아닌 페이퍼상의 기체에 무기를 팔지 않는다는 방침일 뿐이라며 한 발 뺐었다. 이후 최근에는 JDAM 정밀유도 폭탄의 대량 판매를 승인했다는 소식과 함께 기타 다른 무기도 판매할 의사를 내비쳤다. 또한 이번 더 디플로매트에서는 한국이 미국의 무기 판매 불가 방침에 유럽산 미티어 미사일과 아이리스 미사일, 독일제 타우러스 공대지 벙커버스터 미사일을 통합하기로 했지만 미국제 AIM-9X나 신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260을 통합하게 될 경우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 전투기가 될 것이라며 미국제 최신 전투기용 무기의 판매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다. 우리도 이러한 전투기 발사용 무기류를 자체 개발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우리만의 전투기 플랫폼이 없었기에 충분한 노하우와 기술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 이제 우리의 기체를 가지게 되면 외국의 무기를 통합하기 위해 무기를 팔려는 외국 기업들은 그 무기들의 소스 코드와 특성 등을 부분적으로 우리에게 공개할 수밖에 없다. 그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이득이 될 것이다. 장착 무기류의 국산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어쨌든 미국이 자국산 무기의 KF-X 통합을 이야기하고 있고 무기를 팔기 시작했다는 것은 미국도 KF-X의 성공을 사실상 인정하고 있는 셈이다. 이 매체가 KF-X를 가장 성공적인 5세대 전투기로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 하나로 다른 나라들과 달리 핵심 기술의 국산화율이 높다는 것, 비용과 성능의 타협선이 적당하다는 것, 한국 자체의 도입 수량이 충분하다는 것, 현재 KF-X에 견줄만한 새로 개발되는 차세대 전투기가 미국, 중국제 이외에는 없다는 점 등을 들었다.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이 완전한 스텔스기가 아니라는 이유로 4.5세대로 분류하고 있지만 이 매체는 사실상의 5세대로 분류를 하고 있다.
미국이 알고도 모른 채 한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보안을 잘 유지해온 것인지는 몰라도 미국이 일본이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할 때 보여줬던 그런 노골적인 견제는 없었다는 점을 보면 어쩌면 미국이 방조를 했을 가능성도 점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전문가나 세계의 전문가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 우리는 이미 20년 전부터 스텔스 기술을 연구해오고 있었다고 한다. 스텔스 도료로 사용할 수 있는 메타물질을 일찌감치 개발했었고 이를 구형 전투기에 발라 각종 테스트를 진행해오고 있었다고 한다. 기타 미국이 판매 거부를 한 핵심 기술들도 사실은 오래전부터 개발해오고 있었던 것들이다. 이래서 2년 전부터는 미국은 한국이 실제 자신의 실력을 숨기고 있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었다. 그 정도로 우리의 숨은 내공이 오랫동안 차근히 준비해오던 것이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기술이 아니다. 더 디플로매츠는 한국의 노후 전투기인 F4, F5뿐만 아니라 현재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한국 자체 제작 KF-16을 제외한 미국으로부터 직도입한 초기형 F-16을 KF-X로 전량 교체할 가능성도 언급하면서 그렇게 될 경우 한국은 미국을 제외한 가장 강력한 공군력을 갖출 수 있다는 분석도 내놓았다. 다만 가격이 문제라서 수량적으로는 좀 줄어들 가능성이 크지만 전체적인 공군력에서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공군으로 환골탈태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 또한 내 분석이긴 하지만 일부 밀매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항공모함 함재기 버전의 개발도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점이다. KF-X는 대형 기체인 F-15와 미국에서는 경량이지만 우리는 미들급으로 분류하고 있는 F-16의 중간으로 자리 잡고 있는 미국의 항공모함 함재기 F-18 슈퍼호넷급을 염두에 두고 만드는 기체다. 실제 덩치도 비슷하지만 KF-X에 사용하는 엔진이 F-18 슈퍼호넷에 들어가는 엔진이다. KF-X는 F-18 보다 훨씬 늦게 개발되는 기체로서 신소재 적용률이 높고 최신 설계 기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기동성 등이 더 뛰어나다. 중량 대 추력비도 F-35보다 높기 때문에 항공모함의 짧은 활주로에서 이착륙할 때의 충격을 견딜 수 있게 기골 보강 및 랜딩 기어만 보강하면 함재기로의 개량도 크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무탑재 버전은 수량이 적으므로 랜딩 기어를 따로 개발하는 것보다는 같은 체급인 F-18의 것을 수입하는 게 가격 측면에서 유리할 것이다. 수출 시장에서도 F-35와의 경쟁력에서 뒤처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어차피 미국도 수출형은 일부 성능을 빼거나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판매하는 것이고 지금 가격을 확 내렸다고 하지만 어차피 다운그레이드형의 가격이고 KF-X의 풀버전 모델과 가격을 비교하는 것은 모순이 있기 때문이다. 또한 전투기는 도입 이후의 유지 보수 비용이 관건인데 KF-X는 수출을 염두에 두고 처음부터 유지 보수가 용이하도록 설계에 주안점을 두었기에 지금 고비용과 수리 및 보수 때문에 운용률이 크게 낮은 F-35보다는 운용률이 높을 것이라고 미국의 전문가들도 예측을 하고 있다. 또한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나라들은 정치적 이유로 인해 미국과 직접 부딪혀야 하는 시장은 드물 것이고 주로 중국과 부딪힐 가능성이 높다는 이유에서 미국은 오히려 KF-X에 대해 우호적인 시선을 보내는 측면도 보인다. 참 어려운 길을 걸어왔는데 어느새 몇 달 후면 그 시제기가 완성된다고 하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가 크다. 사실상 F-15K급 전투기 KF-X 어디까지 진화하나? 2021년 시제기 제작을 목표로 개발 중인 KF-X의 성능은 어느 정도가 될까? KF-X 제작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달 14일 시제기의 전방동체 bulkhead 가공에 착수하는 행사를 가졌다. bulkhead란 동체를 이어주는 격벽을 말한다. 전투기 머리 부분과 중간 부분을 연결하는 구조물이다. 고속으로 비행할 때 발생하는 압력으로부터 항공기의 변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한국형 전투기는 bulkhead를 시작으로 기체 제작 작업이 본격화된다. 오는 9월까지 전투기 형상 설계의 마지막 단계인 상세 설계 검토를 끝내고 2021년 시제 1호기가 출고된다. 2022년 첫 비행이 예정돼 있다. KF-X는 당초 KF-16을 능가하는 4.5세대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시작했다. 전투기의 세대 분류는 등장 시기와 주요 탑재 무장, 항공전자장비 특성 등으로 구분한다. 미국산 전투기로 한정하면 F-22, F-35 등 스텔스 성능을 지닌 전투기가 5세대로 분류된다. 4세대급에선 현재 우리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F-15K가 최강으로 꼽힌다. F-15K를 하이급 KF-16을 미들급 4세대 전투기로 부른다.
군사 전문가들은 KF-X의 성능이 F-15K급이 될 것이라고 예상한다. 전투기의 대표적 핵심 기술인 레이더와 항전장비 기술이 진화하고 있고 국내 기술로 개발 중인 이들 장비에 개량된 기술이 적용되기 때문이다. KF-X 사업 주관 부서인 방위사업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공대공, 공대지 표적을 탐지, 추적하는 AESA 레이더는 지난해 5월 기본 설계 과정을 통과해 현재 상세 설계 단계로 진입했다. 오는 5월 상세 설계 과정을 완료하고 2020년 하반기 제품을 출고할 예정이다. 능동전자주사 위상 배열로 번역되는 AESA 레이더는 기계식보다 훨씬 많은 목표물을 추적한다. 손가락 크기 정도의 모듈이 1000개 남짓 박혀있는데 이 모듈이 잠자리의 혼눈처럼 각각의 목표물을 추적한다. 방위사업청은 지난해 4월 한국형 전투기 AESA 점검위원회를 구성하고 점검을 실시해 KF-X 탑재용 AESA 레이더를 국내 연구 개발이 가능하다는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다. F-22와 F-35에도 미국에서 개발한 AESA 레이더가 장착돼 있다. 우리 공군의 F-15K, KF-16 레이더는 기계식이다. AESA 기술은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해 국내 기술로 개발이 가능한지가 논란거리였다. 하지만 2017에서 2018년 두 차례 기술 점검을 통해 국내 개발이 가능하다고 결론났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우리나라는 지상용 무기와 함정용 무기 레이더를 개발한 경험을 통해 기술이 축적돼 있다며 한국형 AESA 레이더의 성능이 미국 제품에 비해 결코 뒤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레이더 외의 핵심 항전 장비인 적외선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 통합전자전 장비 개발도 속수완성형으로 가고 있다. 적이 항공기나 미사일이 뿜어내는 적외선을 탐지하는 적외선 추적 장비와 각종 전자전 장비를 통합, 운용할 수 있는 통합전자전 장비는 지난해 12월 상세 설계를 마치고 현재 시제품이 제작되고 있다. 광학 영상과 레이저를 통해 주야간 표적을 탐지하는 전자광학 추적 장비는 상세 설계 작업이 진행 중이다. KF-X에는 초기 단계의 스텔스 기능도 적용된다. 5세대급은 아니지만 적이 레이더에 실제보다 훨씬 작은 형상으로 잡히는 것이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5세대 전투기는 적기 레이더의 작은 새 모양의 형상으로 보인다면서 현재 공개된 KF-X의 기체 형상을 보면 적레이더파를 상당 부분 상쇄할 수 있는 구조여서 스텔스 도료 등 관련 기술을 추가로 적용하면 5세대 이하 전투기 가운데 스텔스 성능이 가장 우수할 것이라고 말했다.
KFX 사업은 진화적 개발 개념인 블럭 개념을 적용한다. 기술 발전 추세에 따라 전투기를 더 나은 성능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다. 기체 형상이나 항전장비, 스텔스 기능이 추가되면 동북아에서 스텔스 기종을 제외하면 동급 최강 전투기 지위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한다. 한 적에도 군사정찰 위성을 우리 필요에 따라 우리 손으로 쌓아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면서 한반도 상공을 24시간 감시하는 unblinking eye를 구축할 수 있게 된다고 말했다. 일각에선 미국이 사실상 한국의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이나 ICBM 개발의 봉인을 해제한 것이라는 해석도 나온다. 고체 연료는 보관과 주입 시간 등의 강점 때문에 주로 군사용 미사일에 활용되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사거리가 대폭 늘어난 고체 연료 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진 만큼 한미 미사일 지침에 남아있는 탄도미사일 사거리 800km 제한도 의미가 없어졌다는 것. 김 차장은 800km 사거리 제한을 푸는 문제는 결국 머지않아 때가 되면 해결될 것이라고도 했다. 이에 따라 미국이 미사일 지침 개정에 합의한 것을 두고 주한 미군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위한 포석 아니냐는 관측도 있다. 미국은 그동안 ICBM 전용 가능성을 우려해 고체연료 제한 해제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왔다. 일각에선 미국도 주한 미군 재배치를 공식화하고 핵개발 재개 방침을 공식화한 북한과 중국을 겨냥한 것이라는 해석도 나온다. 상상 이상 전략가치 족쇄 풀린 고체 연료 우주산업도 가능. 한국 최초의 우주발사체 나로호가 2009년 8월 25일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불꽃을 내뿜으며 발사되고 있다. 당시 액체연료 엔진을 탑재한 나로호는 과학위성을 띄우는 데 실패했다. 나로호는 2013년 1월 30일 3차 발사에서야 성공했다. 한국우주 발사체의 고체연료 사용 제한 족쇄를 푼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의 핵심은 군의 정보, 감시, 정찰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이다. 군사력 향상, 한미동맹 강화 등 안보적 의미 외에도 우주산업을 위한 토대 마련 등 산업적 의미도 크다는 게 청와대 설명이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은 28일 브리핑에서 우리는 세계에서 인정하는 강력한 군대를 갖췄음에도 50조 원 국방예산에도 눈과 귀가 부족했다며 우린 아직도 군용 정찰위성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설명했다. 한국은 다목적 실용위성인 아리랑 3호 등을 갖고 있지만 판독 기능이 충분치 않고 한반도 상공 순회 주기도 12시간이 돼 군사 효용성은 떨어진다는 평가다.
우주 발사체에 액체 연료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주입에 시간이 너무 걸려 군사용으로 적합하지 않고 가격도 고체 연료의 10배나 된다는 단점이 있다. 하지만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풀리면 자체 개발한 고체 연료 발사체로 저궤도 군사정찰 위성을 다수 발사할 수 있다. 고체 엔진은 구조가 단순하고 추진력을 내기 쉽다. 구조가 단순하므로 개발 기간이 짧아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민간 기업들이 주로 활용하는 기술이다. 고체 엔진을 활용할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인공위성도 더 자주 더 손쉽게 쏘아 올릴 수 있다. 박원곤 한동대 교수는 한국은 정찰위성을 쏠 수 있는 기술이 북한과 비교해도 엄청나게 뒤떨어져 있다며 정찰위성 기술을 공개적으로 시험 발사도 하고 개발할 수 있는 길이 다 열린 것이라고 설명했다. 군의 정보, 감시, 정찰 기능이 강화되면 전시작전권 환수나 한반도 평화, 한미동맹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청와대의 기대다. 김 차장은 이번 개정은 67년 역사의 한미동맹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것이라며 한미동맹 협력 무대가 우주라는 새로운 지평으로 본격 확장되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 이번 지침 개정 작업은 문재인 대통령 지시로 김 차장이 나서서 미국 백악관과 청와대의 top-down 방식으로 진행됐다. 김 차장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counterpart와 대면 전화 협상을 하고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와도 지속적으로 의견을 나눴다. 김 차장은 지침 개정이 한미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연동되느냐는 질문에 반대급부를 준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저는 협상할 때 반대급부 같은 것은 주지 않는다고 했다.